사무엘상 8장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8장 1절에서 9절 말씀까지. 구약성경 419쪽에 사무엘상 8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8장 1절 말씀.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와서 요구하는 것이 우리도 다른 나라와 같이 왕을 주소서, 우리를 다스릴 왕을 주소서, 이렇게 왕정시대로 가자. 지금까지는 무슨 시대였죠? 사사시대. 이런 요구를 했고, 또 사무엘은 그것을 하나님께 아뢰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셔서 드디어 이제 사사시대가 끝나고 이제 왕정시대가 시작되는 길목에 있습니다. 마지막 사사가 누구가 될까요? 그래서 마지막 사사는 선지자 사무엘이 되는 것입니다. 그는 마지막 사사였죠. 그런데 사무엘이 이걸 기뻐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런데 사무엘은 이들이 구하는, 이 장로들이 구하는 것이 딱 듣고 나서 아, 이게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다 감을 잡아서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뭐 하나님이 당연히 거절하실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리 하라라고 하시는 거예요. 다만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경고하라는 얘기예요. 경고하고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왕의 제도를 세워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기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로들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이나 그러나 썩 흔쾌히 들어주신 것은 아니고 분명한 경고함과 동시에 그들의 요구를 들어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고냐 그러면은 이제 왕을 세운다는 것이 리스크가 크다는 거예요.
예, 리스크가 크다. 왜 리스크가 크냐 그러면 그 전에 있는 시대에 있어서 지도자들은 어느 누구도 왕처럼 모든 권한을 가진 자가 없었어요. 권력을 가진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권력은 가만 보면은 이렇게 좀 나눠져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사장은 제사장으로서의 권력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선지자도 선지자로서의 힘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백성의 장로들이 또 백성들을 또 인도하는 역할을 하고, 사사들은 모든 이스라엘을 사무엘처럼 이렇게 다스린 적은 별로 없었고, 어느 한 지파 두 지파를 다스리는 사사들이 나와서 주로 이제 그들이 한 역할은 어떤 역할이었을까요? 사사들이 한 역할은 첫 번째는 군사적 지도자, 이방 민족으로부터 민족을 구원하는 전쟁에 앞장서는 사람이면서 또 동시에 재판하는 사람. 그래서 사법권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재판하는 이런 정도의 권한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권력이 분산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 이러죠. 제사장이 타락했어요. 그러면 누가 나서요? 선지자가 나서가지고 때려잡는 거예요. 제사장을. 갈아치워버려요. 그래서 엘리 제사장을 갈아치운 게 누구예요? 사무엘 선지자 아닙니까? 하나님이 경고하고 심판하고 갈아치워버려요. 그렇죠? 예. 그리고 막 뭐 이제 사사들도 하나님께서 보면은 계속 대물림 되지 않잖아요. 그렇죠? 영원한 권력이 없는 거예요. 근데 왕은 달라요. 다른 나라 같은 왕을 달라는, 왕은 모든 권력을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제사장도 자기 발밑에, 선지자도 자기 발밑에 두고 있는 거예요. 뭐 행정, 군사, 뭐 또 뭐 사법 다 갖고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뭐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알지만 사울왕, 초대왕 보면은 제사장이 마음에 안 들어. 자기를 도와주지 않고 다윗을 도와. 그러면 어떻게 해? 가서 다 죽여버려요. 그리고 선지자들도 자기 권력에 맞는, 입맛에 맞는 어용 선지자들을 세우잖아요. 그죠? 그저 왕 앞에 막 찬미하고 왕이 하는 모든 일은 다 막 잘하신다고 하는 아첨하는 무리들, 권력자, 꼭 그런 사람들을 선지자들이 등장하기 시작하죠. 거짓 선지자들이 등장하기 시작하고 막. 예. 그리고 뭐 그러니까 선지자들도 왕 앞에서는 두렵잖아요. 그러니까 뭐 선지자들이 가가지고 왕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딱 선포하고서는 어떻게 해요? 도망가잖아요. <laughs> 죽을까봐. <laughs> 엘리야 같은 선지자 보면. 그러니까 이게 리스크가 너무 큰 거예요. 왕이 모든 권력을 갖고 있는데 이 사람이 하나님을 잘 섬기면 다행이거니와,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뭐 이건 왕부터 해서 온 나라가 뭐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는 거죠. 신정국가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북이스라엘 보면은 왕이, 초대 왕이 솔로몬 사후에 초대 왕이 우상의 성전을 세우고 우상을 섬기게 하니까 북이스라엘 완전히 이제 우상 숭배로 아예 나라 자체가 넘어가잖아요. 그런 걸로 보면은 이 왕은 리스크가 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그런 걸 분명히 경고하라는 거예요. 경고하고 허락하라. 경고하는 거는 좀 네거티브한 입장이고, 그러나 허락해 주는 것은 하나님의 약간 포지티브한 부분이죠. 이해도 한다는 거예요, 구하는 것을. 왜 그러냐 그러면 구한 동기가 나오잖아요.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은 참 잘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은 마지막 사사며 선지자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백성들로부터 세금을 걷는 사람도 아니고 뭐 그런 군사력을 막 동원하는 사람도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서 순회하면서 그저 백성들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영적으로 지도했던 지도자인데, 문제는 이 사람이 나이가 많이 늙었는데 아들들 둘이 있었는데 이 두 아들이 아버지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이 둘을 사사로 세웠더니 얘네들이 뇌물 받고 굽게 판결하고, 참 희한하죠, 그죠? 이런 일이 꼭 있네요. 아버지는 참 잘했는데 아들들은 그렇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장로들이 가만히 보니까 사무엘이 죽고 나면은 사후에 아들들로 인해서 문제가 생길 것이라는 걸 예상을 한 거죠. 또 그 전에 홉니와 비느하스 제사장 그 가문도 생각나게 되고, 그러니까 이대로 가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지금까지 흘러왔던 사사의 정치 제도는 굉장히 불안정하다. 이렇게 가면 안 되겠다. 그러다 다른 나라를 봤더니 다른 나라는 왕들이 있어가지고 아주 견고한 통치 제도를 갖고 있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가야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은 거예요. 이 말을 딱 듣고 일단은 사무엘이 기분이 나빴어요. 왜 기분이 나빴냐 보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기분이 나쁜 것보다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사무엘의 속마음이 드러났는데, 그 사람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왜 기분이 나빴던 거예요? 얘들이 나를 진짜 <laughs> 나 진짜 평생 동안 니네 앞에서 내가 나중에 사울왕 세울 때 사무엘이 얘기해요. 내가 와서 얘기해봐. 내가 누구의 그 뇌물 받은 거 있으면 다 나와서 증거하라. 내가 뇌물 받고 판결을 굳게 한 것이 있거나 내가 뭐 돈을 취하거나 갈취하 남의 것을 빼앗거나 한 거 있으면 다 얘기하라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 백성들이 아무도 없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사무엘이 섭섭한 거예요, 마음에. 내가 그렇게 평생 동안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나를 이렇게 대하는가, 이렇게 이제 섭섭한 거죠. 근데 하나님이 이제 궁극적으로 사무엘에게 하시는 말씀을 보면은 너를 버림이 아니다, 나를 버림이다라는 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이 잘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게 아닌 거예요. 참 잘하신 거지. 근데 아들들은 그렇지 못한 거니까 그 이후를 걱정한 것인데, 근본적으로 이들이 생각하면서 근본적으로 누구에 대한 불만을 표시했냐면 하나님에 대한 불만 표시인 거죠.
하나님이 그걸 이제 정확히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원망이 그저 사무엘의 아들들을 향한 것이었다면 사무엘에게 당신의 아들들이 이러한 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 다른 사사를 세워야 됩니다 라고 얘기했겠죠. 근데 근본적으로 이 근본적인 통치 시스템을 바꿔버리는 거잖아요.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민족의 그 원망은 지금 누구를 향하고 있냐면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사를 통해서 우리를 통치하는 것은 이것은 부족하다. 하나님이 더 이상 이렇게 우리를 하면 안 된다라는 근본적인 하나님에 대한 불만 제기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선지자, 말씀, 이런 사무엘, 이런 사사들을 향한 통치보다는, 하나님의 통치보다는 좀 더 하나님께 속한 것들을 많이 인간에게 주는 권력을 주는 그런 인간에게 직접적인 통치, 왕에게 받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하나님은 이게 이제 이해도 되면서 하나님도 기분도 나쁜 거예요. 하나님의 기분 나쁜 이유는 첫째는 뭐냐면, 야, 뭐 사사들이 타락하고 잘못되고 이런 게 내 탓이냐 이거죠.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사사들을 그나마 너희들 중에서 그나마 사람을 택하여 사사로 택하여 너희들을 구원하고 너희들을 살린 것도 나란 얘기죠. 그러니까 사사들의 타락은 하나님 탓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렇게 불완전한 사람들을 통해서라도 너희를 여기까지 이끌어온 것은 나의 자비고 긍휼이고 인내고 진짜 내가 어르고 뺨치고 뭐 사람으로 말하면 나가지고 기저귀 다 갈고 뭐 하고 다 키워내고 했더니 이제 와서 뭐라고 한다 이런 얘기. 물에 빠진 사람 구해냈더니 보찜 내놓으라 한다고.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그런 거예요. 부족한 사람들, 늘 하나님을 향해서 범죄하고 우상을 따라가려고 하는 그 이스라엘을 향해서 끊임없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설득을 통해서 그래도 그 불완전한 사람들이라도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잖아요. 우리가 사사기 보면서 삼손 같은 사람들 보면 얼마나 불완전해요. 하나님 우리를 로봇으로 만든 것도 아닌데 삼손 같은 사람이라도 들어서 이스라엘을 블레셋 가운데 구원하려고 하는 삼손을 뭐 생마라고 할 수 있, 그렇게 밝히는 그 사람을 통해서라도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고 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킨단 말이에요. 여기는 이게 쉬운 일, 상대방은 계속 약속을 안 지켜. 아주 못됐어. 한 번도 약속을 안 지켜. 근데 나는 계속 그 사람한테 한 약속을 지키면서 내 할 도리를 다 해. 쉬운 일이 어려운 일이에요. 어렵단 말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그런 입장인 거예요. 니네는 맨날 하겠다고 하고 안 하고, 회개하고 나서 또 타락하고, 맨날 약속을 밥 먹듯이 어기는데 나는 너희들에게 한 약속을 한 번도 어긴 적이 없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지금까지 너희들을 구원하고 인도해 나왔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입장이에요. 근데 뭐 일만 생기면 누구 탓을 해요? 하나님 탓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왕을 구하는 것에 대한 마음의 동기가 이제 하나님 탓을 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안 거예요. 안 거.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게 좀 섭섭하고, 또 하나는 이 사람 통치자들의 불안정함, 그것에 대한 불안감을 이해하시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역사가 위태위태한 역사가 오래 가면 어느 순간 그 시대 종말이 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사시대가 쭉 흘러와서 이제 더 이상 사사로서는 우리가 발전할 수 없고 이대로 흘러갈 수 없다는 걸 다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런 것도 하나님이 이제 이해하는 거죠. 그래서 허락은 한다는 거예요. 허락은 하는데, 근데 너희들의 삶의 평화와 안정의 안식이 과연 인간 왕으로부터 오겠느냐, 나로부터 오겠느냐에 대해서는 이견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 그래서 다행히 좋은 왕이 있으면 좋으려니와. 예. 근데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쭉 보지만 흔히 우리말로 대왕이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들은 400년, 500년 역사의 이스라엘 역사에 몇 명 안 돼요. 꼽아보세요. 훌륭한 왕, 다윗 왕, 또 히스기야 왕, 그죠? 여호사밧 왕, 몇 명 안 돼요. 우리나라 조선왕조 500년 중에서 <laughs> 정말 애민, 백성들을 사랑하고 나라를 잘 통치했고 나라를 튼튼히 했던 왕 뽑으라 그러면 뭐라 그래요? 세종대왕, 그 다음 또 정조대왕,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민 사람, 앞에서 끈 사람 세종대왕, 뒤에서 막판에 민 사람 정조대왕. 그리고 없다 그러잖아. 리스크가 큰 거예요. 많은 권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래 그래 준다는 거죠. 그 대신 경고도 함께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고와 함께 주는 응답인 거죠. 경고와 응답이죠. 마치 우리가 아이들이 뭔가 우리에게 막 부모에게 뭔가를 원할 때 우리 부모님들이 주기는 주는데 근데 야 이거 너 잘 사용해야 된다. 너 이거 잘 사용하지 않으면 너 큰일 난다. 라며 주는 거 있죠. 그럴 때랑 같은 거예요. 같은 마음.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사사나 왕이나 하나님 입장에서는 별반 차이가 없어요.
왕도 온전하지 못한 걸 하나님은 알고 사사도 온전하지 못한 걸 하나님은 알아요. 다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니나 진짜 왕은 나야 라는 걸 알아주기를 바라는 거죠. 하나님 마음은. 그러니까 사사들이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요. 사무엘은 잘하는데 아들들이 불안정해서 얼마 못 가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고, 야, 진짜 우리를 다스릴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 라고 고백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거는. 근데 그런 일을 만났을 때 이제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과 다른 방향으로 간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툭하면 뭐 문제 생기면은 하나님을 원망하기 일쑤란 말이에요. 뭐 문제가 생기면, 어떤 사람한테 큰 실망하는 일이 생기면, 아, 그래서 우리 예수님밖에 없어, 그래서 하나님밖에 없어, 이렇게 가야 돼요, 원래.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가요? 하나님 말이야, 나 왜 이렇게 만들었냐 말이지. 왜 이런 부모를 나에게 줘서 말이야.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부모님이 원망스러우면 정말 나의 참 아버지는 하나님밖에 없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원망하는 대로 간단 말이에요. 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분하고 얘기를 나눴는데 그분은 이제 하여튼간 어렵게 가정에서 자라났어요. 그래서 부모님으로부터 상처가 많아. 특히 어머니로부터 상처가 너무 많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 모든 아픔과 상처, 인생의 힘듦이 다 원망이 누구에게 향했어요? 하나님께로 향했어. 그래서 한동안 굉장히 많은 세월 동안에 하여튼간 하나님을 떠나지는 못하는데 입만 열면 하나님을 향해서 온갖 이제 <laughs> 다 나가는 거야, 기도할 때. 네. 한 가지 예를 얘기해 줬는데, 어느 날 교회에서 찬송을 부르는데, 교회에서 예배하는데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 가사 있잖아요. 그래서 너를 잠잠히 사랑, 이러면 대부분 다 막 사랑 나를 잠잠히 막 은혜 받는데 이분 갑자기 거기 탁 막혀버린 거야. 그러면서 막 왜 잠잠히 사랑하냐고, 왜 나를 잠잠히 사랑하냐고, 사랑을 왜 잠잠히 하냐고, 대놓고 하지 나는 왜 사랑 안 해주냐고 막 거기서 터져가지고 남들은 막 은혜 가운데 예배 찬양하는데 이분은 막 그냥 울고 불면서 막 입에서 그냥 하나님을 향한 막 욕설이 막 나왔다 그래요. 어? 그게 사랑이냐고 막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 할 소리 다 하고 뱉을 거 다 내고 막 그냥 다 쏟고 막 이랬다. 그런 얘기를, 지난 얘기들을 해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난 할 거 다 했어, 할 말 다 했어 나는 진짜 <laughs> 막 이렇게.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이 그 마음도 아시지. 그러니까 구하는 것을 허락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해서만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해서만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깊어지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원망으로 구하는 것은 큰 유익은 없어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버리려고 하는 마음으로 왕을 구했는데 하나님의 경고와 함께 왕을 허락해 주시는데 그 첫 번째 왕이 누구예요? 사울 왕. 그 첫 번째가 첫 단추인데 그 첫 번째 왕을 통해서 이들이 안식을 얻었느냐? 그러면 얻지 못했다는 거죠. 예. 얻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주는 교훈들이 있는 거죠. 우리 안에. 우리가 무엇이든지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너무 필요하고 너무 원하고 우리만의 인생에 또 다른 대안들을 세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또 하나님께 것을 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우리가 원망하는 마음으로 구하지는 말자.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무엇이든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 일이나 그 사람을 인해서 우리가 더, 아, 그래서 하나님이야. 그래서 하나님밖에 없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야. 라는 결론에 이르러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하여튼 모든 것을 다 싸잡아서 하나님 원망하는 마음으로 구하기 시작하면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멀어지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런 마음으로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를 안타깝게 여기셔서 때로는 응답하실 수도 있으나 리스크가 있다 해요. 양면 같은 거예요. 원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면 얻어도 유익이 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잘 생각할 필요가 있죠. 우리도 사람과의 관계에서 심히 그 사람을 원망하면서 뭐를 밀어붙여서 그 사람에게 뭔가를 얻어낸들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될 리가 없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좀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여튼간 살아가면서 뭐 모든 일에 모든 사람들을 대하면서 우리가 주어진 환경에서 정말 잘못되고 힘들고 어렵고 뭔가 그런 순간들이 올 때에 그 결론을 어디로 끌고 가야 되냐 그러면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이런 식으로 끌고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뭐냐면 그래서 하나님밖에 없어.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야. 예. 그래서 내가 의지할 건 예수님밖에 없어. 우리 주님밖에 없어. 예. 그래서 주님이 메시아야. 그래서 그가 그리스도야. 이게 우리 신앙의 결론이어야 되는데 그 결론으로 잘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는 것들은 참 우리가 그 기도를 하고 응답을 받아도 그것이 우리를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고 더 하나님을 깊이 아는 자들로 만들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기도하거나 신앙생활하는 이 공동체, 가정, 교회를 그렇게 잘 인도해 갈 수 있는 영적인 방향을 잘 잡아야 돼요. 사무엘 선지자의 마지막 사명은 이제 그런 것이죠. 허락은 하되 위험성을 함께 알리면서 나아가는 부분. 사무엘이 나중에 다윗까지도 기름을 붓는 그런 것을 통해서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좋고 우리가 보기에 아무리 좋은 대안이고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안에 칼이 있는 거예요. 칼이 있는 거예요. 그 좋은 것 때문에, 그 완벽한 것 때문에, 그 정말 가장 좋은 기회나 일이나 사람이라고 여기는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에서 거리를 두고 먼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않을 거예요. 아무리 좋아 보여도. 그래서 이 기도자들은 그런 부분에 대한 심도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밤에도 우리가 기도.